원하는 게 뭐지?
난 로스탄 무그스야. 문제가 좀 있는데 처리해 줄 수 있겠나?
그 문제라는 게 뭐지?
사업차 이 도시를 방문했는데 강 건너편에 있는 다리 끄트머리에서 내가 공격을 받았지 뭐야. 드워프제 최상급 증류조병으로 그 자식 대가리를 갈기면서 버텼지만 결국 내 물건을 털리고 말았지.
간략하게 그냥 결론만 말할 순 없나?
도둑이 내 문서를 들고 도망쳤어. 근데 아주 중요한 문서라서 네가 좀 찾아줬으면 좋겠어.
난 공짜로 일하지 않아. 알고 있겠지.
에이, 알아. 천지개벽 이래로 눈 씻고 찾아봐도 공짜로 일하는 위쳐는 한 명도 없더군. 내 부츠 밑창에 동전을 좀 숨겨놨는데 문서를 찾아오면 너한테 줄게.
좋아, 찾아보도록 하지.
마지막 기회일 수도. 안 되면 어쩔 수 없겠지.
드워프 밀주, 이 냄새를 못 맡을 순 없지. 저기 병도 있군. 여기서 공격받았어.
너 경고했어.
얌전히 문서를 넘겨 도둑.
도둑? 카드 게임에서 정정당당하게 딴 거야.
무그스 말과는 다르군. 듣자 하니 강도를 당했다던데.
카드 게임에서 지더니 돌려달라고 우기더라고. 내가 싫어서 거절하니까 병으로 내 머리를 내리쳤어. 겨우 도망쳤다고.
그래서 얼마에 팔 생각이지?
내가 글은 몰라도 인장이 있는 건 봤어. 쓰레기 조각은 아니겠다 싶었지. 그러니 그냥 아무한테나 넘기진 않을 거야.
문서를 걸고 카드 한 판 더 하는 건 어때? 지금 감 좋잖아. 이 기세로 한 번 더 이길 수도 있고.
그럴싸한데. 좋아.
내가 이겼어.
나도 알아. 됐으니까 가져가. 그리고 도둑질 얘기는 좀 집어치우고.
나야 좋은 말만 할 거니까 걱정 안 해도 돼.
여기서 뭘 하는 거야? 어때?
네 문서를 가져간 도둑을 찾았어.
정말로? 당장 가자. 내가 물건을 찾는 동안 그놈을 붙들고 있어줘.
진정해. 그 친구는 널 공격한 적이 없다던데 네가 카드 게임에서 졌을 뿐이고.
야, 건방진 새끼. 그래도 로잘리 이모의 말씀처럼 거짓말은 다리가 짧아서 멀리 달아나지 못해. 문서는 사실 내 고용주 거야. 벤거버그에 있는 타운하우스에 관련된 거지. 그리고 내가 술을 마셔서 이성을 잃은 건 맞아. 카드 게임에서 진 것도 사실이고.
병으로 머리를 때린 것도 사실이겠지.
그럼 나더러 어쩌라고? 돌려줄 생각이 아예 없었다니까. 그놈이 무기를 꺼내서 도망친 거야. 근데 그 문서 없이는 집에 들어갈 면목이 없는 걸.
자, 이제 돈을 줘.
당연하지. 남은 돈 다 줄게. 나도 이 정도 성의는 보여줘야지.